화이팅이요. 텐션 좀 up해. 오케이.
영어 잘하시네요.
내가 좀 한영어 하지.
영어 잘하시네요.
우리 애들은 아빠는 영어를 됐다 못해요 그러는데. <laughs>
알고 있어.
보자. 유리함수에서 그 두 가지 유형을 안 했죠. 세 가지, 세 가지. 잘 봐라. 이거 좀 어렵다. 유형 17번. 어려워. 거의 다 별표 쳐올 것 같긴 한데. 보자. 봅시다. 다음 시간에 많이 질문하시고요. 이렇게 생긴 유리함수가 두 개가 있어요. 얘는 y는 x분의 1이고요. 얘는 y는 x분의 k입니다. 잘 봐. 문제에서 하란 대로 하면 돼. 1사분면에 있는 점 A에서 X축의 수직을 긋다 보면 여기서 만나는 점이 생기겠지? 그 만나는 점을 C라 하고 이 점에서 Y축의 수직으로 아니면 X축과 평행하게 그렸을 때 만나는 점을 B라고 했대요. 그럼 얘가 생긴 무슨 삼각형이 생겨? 직각삼각형이 생깁니다. 이 삼각형에 갑자기 넓이를 알려줬어요. 넓이가 50이래. 그런데 K값 좀 구해봐. 이게 문제야? 이때 어떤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근데 내가 이 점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없어. 그런데 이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설정해. 문자 써서. 알겠지? A, a분의 1입니다. 대신 모든 점을 다 A로 표현해야 돼. 알겠지? 그러면 C좌표 먼저 읽어보세요. C좌표 쉬워요. C좌표는 A좌표와 X좌표 같지? A, 어떻게? 여기 위에 있잖아. 됐어, 여기까지? 이게 좀 어려워? 이 B좌표와 같은 건 뭐야? A좌표와 B좌표와 무슨 좌표 같아? 무슨 좌표가? Y좌표 같지? Y좌표. 그럼 Y에다 넣는 거야. Y에다. Y에다가 A분의 1을 넣어. 그럼 X는 뭐가 돼? AK가 되지. 그래서 얘가 AK, A분의 1이 됩니다. 이제 넓이 구합니다. 밑변을 AB로 잡으면 B좌표의 X좌표에서 A좌표의 X좌표를 빼면 돼. 쫄지 말고 그냥 빼면 돼. AK 빼기 A가 됩니다. 인정? 높이는 이 좌표와 이 좌표의 Y좌표끼리 차이야. 그럼 A분의 K 빼기 A분의 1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A로 묶어. 전개하면 안 된다 이거. 얘는 뭘로 묶어? A분의 1로 묶어. 그러면 이렇게 A가 사라져요. 그래서 A 값이 상관없이 항상 넓이가 일정하다는 얘기야, 저게 실제로는. 이게 몇이래? 100이래. K가 몇이야? 11 아니면 마이너스 9겠지. 근데 K가 지금 양수지. 왜? 1사분면에 있는 점이니까. 그래프니까. 그래서 K가 11이야. 끝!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798, 799 집에서 좀 열심히 고민 좀 해서 풀어오셔요. 별표 쳐도 되고요. 진짜 이제 개 중요한 거 이제 18번 유형이 제일 중요하거든. 18번, 19번 이게 진짜 진짜 얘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18번 유형과 19번 유형이 유리함수의 활용의 대표 유형이에요. 대표 유형. 활용의 대표 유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래요. 얘의 산술기하와 혼합된 유형이야. 그러니까 산술기하가 중간고사 시험법이란 말이야. 근데 기말고사에서 유리함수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꾸준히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산술기하 기억납니까? A 더하기 B가 뭐 이상? 2루트 AB. 가장 산술기하에서 많이 쓰이는 게 뭐라 그랬지? 무슨 관계가 나왔을 때? 역수관계. 2루트 1. 그래서 얘 최소값은 2라고. 이거 이용하는 거야. 알겠지? 이제 문제 봅시다. 800번. 점근선. 대충 이렇게 여기 침 P라는 점이 있고 점근선에 수선을 내렸어. 바닥에 수선을 내리고 Q, 얘가 R 일 때 갑자기 이 유리함수는 x 빼기 1분의 8이래. 오케이? 점근선이 맞죠? 그린 거야. 물어보는 게 갑자기 야, PQ 더하기 PR의 최소값 좀 구해봐. 이렇게 나와요. 쫄지 마. 있어. P라는 점이 내가 구할 수 있는 상은 아니야. 얘랑 똑같은 거야. 그럼 뭐 한다? 설정합니다. 문자 써서. 맞지? 그러면 얘를 A, 여기 위에니까 A-1분의 8 이렇게 설정하면 돼요. 괜찮니? 여기까지 할만해야 돼. 그냥 문자 쓴 거야. PR, PQ 구해봐. PQ, PQ 이 길이. Y좌표가 길이죠. PR, PR, PR 이 길이.
A
A-1이죠. 1부터니까 1부터. 무슨 관계? 그래서 최소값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끝. 8.
쫄지 말고 뭐 사용하면 된다? 산술 기하평균을 사용하는 유형입니다. 아시겠어요? 이해가 안 가? 가죠? 그러면 801번 한번 해볼래? 801번. 다 같은 유형이야, 결국. 다 같은 유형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애들 다. 다 터프야. 거의 웬만하면. 알겠죠? 그래서
노멀도 터프해요.
아니, 노멀 빼고 다 거의 밑에가 다 터프라고. 유형이 어렵다고.
그렇네.
그래도 해야지 어떻게. 어려운 유형도 맞지? 좀 힘들어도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왜? 뭐? 산술기하 안 돼? 괜찮지? 이거 쓴 거야, 이거. 역수관계. Y는 x분의 2 위에 점에서 원점까지의 최소거리 구하는 얘기지, 맞지? 있긴 할 거 아니야. 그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럼 어떻게? 설정하세요. 그리고 OP의 길이를 직접 구해요. 구하면 어떻게 돼? A제곱, A분의 2의 제곱. 무슨 관계야? 역수관계 나왔네요. 그럼 뭐 써먹는데 여기서 산술기하 쓰면 얘가 4지. 그 얘는 뭐야? 2. 그래서 최소값이 2라고 얘기하는 거야. 산술기하만 쓰면 돼. 두 점 사이 거리 구한 다음에 그냥 두 점 사이 거리 구한 거야. 원점이니까 뺀 다음에 제곱, 뺀 다음에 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 오케이? P라는 점 설정하고 다 이렇게 푸는 거야. 설정만 해. 제발 문자만 쓰고 그냥 하란 대로 하면 돼. 오케이? 어려운 건 알겠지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알겠나요? 됐나? 한 문제만 더 할까? 좀 어렵다. 805번. 살짝 해봐. 선생님 할 테니까 해줄 테니까. 805번 해보세요. 좀 어렵다. 805번을 해보세요. 평행이동한 식 먼저 구하세요. 그리고 그리세요.
평행이동한 점 찍으세요. 설정하세요. 똑같아요. 똑같지? 하는 방법. 지금까지 뭐 달라진 거 하나도 없잖아. 여기서 뭐 하래요? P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세요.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시고요. 넓이 구하래요. <clears throat> 이 넓이의 최소값 구하래요. 넓이 어떻게 구해? 넓이! 직사각형 넓이! 그냥 둘이 곱하면 돼요. 갑자기 얘 최소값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구해야죠? 산술기하에서 어떻게 했죠? 이런 거 나왔을 때 최소값? 전개야! 무조건. 전개, 전개. 역수관계 없어, 여기서 아직. 전개. 전개한다는 유형이 있었어, 얘들아. 둘이 곱해서 나왔을 때 최소값 구할 때. 전개합시다. A-1분의 2A. 뭐 하고 싶은 생각이 살짝 들어?
아, 2로.
표준형 하고 싶은 생각 안 들어? 이 유리함수잖아, 유리함수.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표준형, 표준형, 표준형. 표준형. 맞지? 2 더하기 A-1분의 2죠. 무슨 관계? 역수관계는 아닌데 역수관계처럼 보이지? <laughs> 약분 돼, 안 돼? 안 돼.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지? 그렇지. 약간 꼴 바꾼다 그랬지, 말. 그래서 A-1분의 2. 꼴 어떻게 바꿔요? 쫄지 마, 쫄지 마. 꼴 바꾸는 거 되게, 되게 간단해, 되게 간단해. 그냥 내가 필요한 걸 여기다 뒤에다 써버려, 그냥. 그렇지. 플러스 2 해야 하는데 이 앞에 2까지 있으니까 플러스 몇 가지 해주는 거야? 4까지 해주면 되지. 그럼 같아지지. 이제 이 분홍색에서 뭐 사용하면 돼? 역수관계니까 산술기하 쓰면 샥샥 사라지지. 4야. 됐어? 이 4는 얘 때문에 쓴 거야. 이 때문에. 얘 때문에. 이 4는. 총 계산하면 몇이야? 4 더하기 4니까 8. 그래서 최소값은 8입니다. 끝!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
산술기하. 여기 유리함수에서 어려운 이유는 산술기하가 약하면 여기가 어려워져요, 진짜. 알겠지? 산술기하가 유리함수에서의 활용 파트에서 상당히 많이 쓰인다. 그래서 까먹지 말아라. 오케이. 그걸 기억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9번 유형으로 갑시다. 잘 봐. 유리함수에서의 대칭점에서의 거리야. 무슨 말이냐면 잘 봐라, 잘 봐. 그냥 기본형에서 봐. 기본형에서 아까는 식으로 했지만 식 말고 그냥 이런 사실도 알았으면 좋겠어. 얘가 대칭점인 거 맞지? 기본형이니까. 대칭점에서 제일 가까운 점은 어딜까요? 얘가 y는 x인 거 대칭인 거 알아 몰라? 이 점이 제일 가까운 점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얘랑 얘랑 무조건 대칭일 거 아니야. 접혀질 거 아니야. 맞지? 만약에 얘가 가까운 점이 여기도 있어 없어? 또 있겠지. 대칭일 테니까. 얘들아, 이게 약간 이렇게 볼록이잖아. 볼록, 볼록. 볼록이라고 생각해봐. 만약에 여기서 제일 가까운 점이 여기라면 여기도 존재할 거 아니야. 대칭일 거니까 무조건. 이게 여기 딱 접할 때가 이게 최소값이야. 그래서 y는 x와 뭐랑 주어진 그래프와의 교점으로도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아까 했던 방법, 얘를 설정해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직접 구하면 산술기하를 쓸 수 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안 풀고 산술기하로 풀어요, 사실. 알겠지? 산술기하 푸는 게 훨씬 더 깔끔해요. 알겠지? 상황 이해했으니까 문제 봅시다. 806번. Fx 2x 빼기 1분의 8 x가 2분의 1보다 크다. 그래프가 그려져 있네. 그래서 그래프를 봅시다. 됐나? 2분의 1. 점근선은 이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했을 때 하란 대로 하면 돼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있어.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 이 유리함수 위에 임의의 점을 P를 잡아서 이렇게 써있어 문제에서. 그리고 x축의 수직인 직선, x축의 수직인 직선을 내리면 여기에 만나는 점, 얘랑 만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당연히. 그 점을 Q라고 했을 때 갑자기 PQ 길이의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잘 봐. PQ 길이의 최소값. 무조건 있잖아. 근데 구할 수는 없잖아. 무조건 식설정이야. A, 여기다 집어넣으면 2a-1분의 8입니다. 인정! Q좌표는 뭐야?
A, 해야 돼. 얘랑 얘랑 x좌표 같잖아? 마이너스 A. 그럼 PQ 길이 구하면 돼. 길이 어떻게 구해? X좌표, Y좌표끼리의 차이지? 역수관계 맞아 안 맞아? 맞긴 한데 약분이 안 되지. 그럼 10변형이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하지. 그럼 어떻게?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어떻게? 그냥 2a-1을 써버려 여기다. 인정? 얘랑 똑같이 써. 쫄지 말고. 그런데 얘랑 같아 달라 지금. 다르지? 그래서 2분의 1 곱해. X, A의 개수를 먼저 맞춰주는 거야. 그리고 쓸데없는 게 더 생기지. 그럼 더하기 2분의 1 하면 되잖아. 이게 꼴 맞추기 방법이야. 그러면 여기서 뭐 사용할 수 있다? 산술 기하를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2a-8 꼴 맞추기가 어려워. 연습 안 하면. 그냥 어렵지도 않은데 그냥 그대로 쓰고 꼴 맞추는 건데 어려워하더라. 그래서 연습하셔야 돼요. 꼴 맞추는 거. 그러면 약분하면 어떻게 되니? 이게 약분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몇이야? 4. 거기다 뭘 더하면 돼? 2분의 1. 여기다 2분의 1 있었으니까. 얘의 2분의 1 값을 더한 게 최소값이니까. 계산하면 몇이야? 그러면 4분의 2분의 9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2분의 9라는 답이 나온다라는 얘기. 오케이? 뒤에는 거의 다 별표 쳐오겠네. 너무 복잡해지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별표 쳐도. 봐봐. 바로 밑에 거 하나만 더 할게요. 그리고 마무리하고 이제 무리함수로 갑시다. 마이너스 1,1과 아까 미리 얘기했던 거야 이거야. 위유점 P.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의 최소값. 이게 잘 봐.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 표준형으로 바꾸면 1, y는 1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3입니다. 인정하시죠? 점근선 마이너스 1, 점근선 1, 음수니까 이쪽, 음수니까 이쪽. X가 0 넣으면 마이너스 3. 뭐 대충 이렇게 되네. 이렇게. 오케이? A라는 점이 우연히, 우연히, 우연히 대칭점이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나 여기서부터 여기나 똑같아 결국. 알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최소값 구하면 됩니다. 알겠니? 그럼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방법. P를 설정. A, 여기에 있지. 표준형에 대입해. 표준형 1 더하기 됐어? 이제 A가 마이너스 1,1이니까 AP의 길이 구해. 루트 하면 돼. 쫄지 마. 여기서 이거 빼. 빼면 뭐야? 여기서 이거 빼. 그럼 1이 사라져. 그러면 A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돼요. 무슨 관계? 역수관계. 그럼 산술기하 쓰면 끝나는 거야. 2루트 얘랑 곱하면 사라지지? 그럼 16만 남겠지? 맞아, 맞아. 그럼 몇이야? 8이지? 이 안에 있는 값의 최소값이 8이란 얘기야? 그럼 이 전체 최소값은 루트 8이겠지? 그래서 2루트 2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풀이야. 알겠지? 두 번째 풀이는 뭡니까? 아예 대놓고 이 좌표를 찾는 거야. 이렇게. 이 직선과 만나는 점이야. 무조건. 유리함수의 가장 큰 특징, 선대칭을 성립합니다. 맞아, 맞아. 이 선, 이 직선 찾으면 돼. 이 직선 간단해. 기울기 몇 짜리겠어, 무조건. 마이너스 1짜리야. 대신 이 점 지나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2라고 설정할 수 있어. 그래서 y는 그냥 마이너스 x야. 간단하게. 맞아, 맞아. 그럼 얘랑 누구랑 교점을 찾으면 돼? 얘랑 교점 찾아서 이 p좌표를 직접 찾아버려, 그냥. 그게 두 번째 방법이야. 그럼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과 마이너스 x와의 교점을 직접 찾아버려. 그럼 이 p좌표가 직접 나온다. 그렇게 구하는 게 두 번째 방법이야. X 빼기 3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x 넘기니까 x제곱 플러스 2x 빼기 3은 0. 인수분해 됩니다. 1, 3 뿔마. 그래서 이 좌표가 뭐다? 마이너스 3,3이 돼버려. 맞아, 맞아. 괜찮지? 맞아? 맞겠지? 그러면 거리 어떻게 구해? 뺀 다음에 제곱, 뺀 다음에 제곱. 빼봐. 2의 제곱. 빼봐. 2의 제곱. 답은 2루트 2. 맞아, 안 맞아? 똑같지? 어떤 게 편해? 산술기가 편해, 사실. <laughs> 그래서 이런 성질도 그림상의 성질, 도형의 성질도 있기 때문에 알려드린 겁니다. 아시겠어요? 빨리 갔다 와. 이제 무리함수로 넘어갑시다. 산술기하 뭐해?